안녕하세요, Game촌입니다. 지금 현재 영혼의 불꽃에서 한번 돌려보고 있어요. 스턴만 걸리지 않으면 몬스터 잡는 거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, 얘들 중에서 스턴을 거는 애가 불에 탄 기사 좀비? 이 녀석인데, 자, 지금 상태가 제가 이제 하이를 빼고 두 가지 목걸이하고 반지를 빼고 지금 사냥을 해본 거예요. 이렇게 사냥을 해본 이유가 스턴 내성이 들어가 옵션이 붙어있는 부분인데, 아이템을 교체를 했을 때 몹이 잘 잡히냐 안 잡히냐 그거를 보려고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스증이 204%, 데미지는 대충 잠깐만 230 정도, 그리고 명중은 284, 그리고 더블 확률 97, 무기 데미지 증폭 115, 뭐 대충 공격이 요 정도 되는데, 지금 현재 스턴 내성은 41%고요. 여기에 지금 빠져있는 세 부분을 스턴 내성 아이템으로 맞추고 나면은 맞추면은 등 10%, 아나킴 해서 20%, 광휘까지 하면은 25%, 실렌 하이를 하면은 30%. 그러면은 대략 30% 올라간다고 치면은 71%인데, 그거를 템을 맞춰봐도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직접 지금 와서 사냥을 잠깐 해본 거거든요. 영혼의 불꽃이 생각보다 사냥에 필요한 스턴 내성을 뺐을 때 무슨 뭐 reduction이 뭐 100이 돼야 되고 뭐 공격력이 훨씬 높아야 되고 뭐 이 정도까지 높은 스펙을 요구하는 것 같진 않네요. 사냥을 해본 결과 스턴만 올리면은 몹들의 체력이 지금 굉장히 낮은 것 같아서 잘 잡히거든요. 몹은 굉장히 잘 잡히는데 스턴이 문제예요. 단순히 진짜 스턴만 문제야.
스턴만 안 걸리면 이렇게 몰릴 일이 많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스턴만 안 걸리면 몹은 계속 계속 잡아주니까. 그러면은 진짜 여러분들 그 뭐 댓글에서 아, 스턴 가야 돼, 여기 영원의 불꽃 가야 된다고. 근데 단순히 가야 된다고만 말씀해 주시니까 그래서 직접 한번 와 봤는데 어느 정도 결론이 나는 것 같아요. 이게 스턴 70%, 물론 지금 제가 아나킴 반지랑 광희의 반지, 그 다음에 또 뭐야 아펠라의 목걸이, 그 다음에 실레네 숨결 다 맞추려고 보면 대략 한 6,000 다이아? 넉넉 잡으면 6,000 다이아 정도는 필요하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금방 뭐 지금 당장 제가 다이아가 있는 게 아니니까 지금 당장 장비 사가지고 가자! 이건 아닌데 6,000 다이아 정도면은 다른 거 패키지 잠깐 포기하고 뭐 가봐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지금 드는 상황이거든요. 하여튼 사냥터는 직접 가보고 판단을 해야지, 안 가보고서 그냥 판단을 하니까 자꾸 미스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. 영혼의 불꽃 뭐 100% 스턴 내성 맞추기에는 어렵겠지만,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, 지금은 한 6,000 다이아 정도면은 한 달 정도 좀 작업을 해가지고 템 하나씩 맞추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지금 100을 맞추지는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다 경험해보시고 그 100 스턴 내성 100, 110이라는 스턴 내성을 괜히 말씀하시는 건 아닐 거니까 그 정도는 돼야 완벽하게 스턴이 커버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, 100까지 완전하게 맞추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, 아펠라의 목걸이, 아나킴 반지, 광희의 반지 이렇게 3개랑 실레네 각반까지는 그래도 한 달 아니면은 뭐 좀 더 길게 잡으면 한 달 반 정도, 그 정도면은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한 71% 정도? 거기에 이제 또 뭐 진행하다 보면은 또 몇 개 올라가겠죠? 또 조금 여기 2%도 또 있고 요거 하고 에바의 축복 2% 올리고, 사이아의 축복에서는 이미 3%는 올렸네요. 이거는 이미 올렸고, 그러면 저기 에바의 축복으로 2% 해서 43, 다 하면 73. 숙련도는 이거는 참 건들기가 싫은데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이 숙련도는 건들기가 쉽거든요. 여기서 15%, 아니 13% 챙기는 게 저는 영 저거까지는 건들고 싶진 않아서 나머지 클래스나 아가시온 쪽에서 나머지 부족한 스턴은 메우고 천천히 일단 영혼의 불꽃에서 사냥만 가능하게, 뭐 스턴일 100% 커버 하지는 못하더라도 한번 시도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. 여유가 되면은 타락 시리즈? 아니야, 타락은 너무 멀어. <laughs> 너무 멀고, 어찌됐건 71%만 일단 최대한 빠르게 맞춘 다음에 뒤에는 클래스 뽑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부족한 스턴 맞춰가면서 사냥을, 참, 또 이렇게 또 이 이야기를 하면서 또 생각을 하니까 6,000다이아 그거 패키지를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또 드네. 고민이 많이 되네요. 여러분들도 진짜 이렇게 고민 많이 하셨을 텐데. 아니 뭐 또 이렇게 고민거리가 있어야 또 게임이라는 게 또 재미가 있는 거지. 아무 고민이 없으면은 게임이 또 재미가 있겠어요? 이런 고민을 해결해 나가면서 재미를 느끼고 하는 거겠죠. 아무튼 영혼의 불꽃을 가는 이 스턴 내성이라는 거에는 이 무과금 하시는 제 입장에서는 영원히 풀리지 않는 고민이 될 것 같아요. 풀리지 않는 고민, 풀리지 않는 문제. 스턴 내성 다 맞추고 나면 딜이 또 고민일 테고. 아닌가? 일단 맞춰놓고 나면 또 뭔가 해결이 되나? 아, <laughs> 답답하다. 답답합니다. 아, 진짜 딜만 무진장 올리면 또 저 불에 붙은 기사 좀비 걔만 달라붙지 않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또 얘기가 또 달라질 것 같기도 하고. 현명한 방법 없나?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그런 현명한 방법, 참신한 방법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